안녕하세요. 생물TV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 제가 설탕을 부었는데 개미들이 많이 달려오고 있네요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아닙니다. 자, 여기에 한 두 마리 정도 붙었습니다. 보이시죠? 이것이 바로 개미입니다. 또 한 마리가 이게 또 한 마리가 있는데 너무나도 귀엽습니다. 여기에 또 엄청 빨리 가는 개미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여기 또 한 마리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를 올라가 보면 여기에 거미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생명체들이 날아오고 있습니다. 여기에 개미들이 또 한 마리 붙었습니다. 진짜 개미들이 설탕을 좋아하나 봐요. 벌써 두세 마리 정도 붙었습니다. 여기에 그리고 여기 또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짝짓기 하는 걸까요? 왜 같이 붙어 있나요? 개미들이 설탕을 넣으려고 하나 봐요. 개미 한 마리가 여기에 올라가 있습니다. 다시 내려왔네요. 개미가 여기에 있는 설탕을 봤나 봐요. 재빨리 설탕을 먹네요. 여기에 이상한 벌레가 있습니다. 저는 죽여버렸습니다.
죽은 개미 한 마리가 있네요. 죽은 모양입니다. 개미를 흙으로 보내겠습니다. 겨우겨우 떨어졌네요. 개미들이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여기에 빨간색 벌레가 있습니다. 또 한 마리가 있네요. 개미들이 이 설탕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개미들은 많이 많이 많은 개미들이 이 설탕을 계속 계속 먹어댔습니다. 역시 개미들은 단 거를 좋아하는 거군요. 어디로 도망가는 두 마리의 개미들. 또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이거는 설탕이 맞습니다. 이건 노란색이긴 하지만 이거는 진짜 설탕이 맞습니다. 그냥 원래 설탕보다 더 건강한 거죠. 설탕에 붙어있는 개미 한 마리. 이 개미는 왜 계속 계속 움직이지 않고 여기에 있는 걸까요? 여기에 많은 개미들이 붙어 있습니다. 저 벌레가 너무 싫어서 한 마리를 이렇게 손으로 문질렀습니다. 먹고 있습니다. 또 빨간색 괴생명체가 있네요.
두 마리의 개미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. 기절한 걸까요? 그중 한 마리는 움직이네요. 또 닭 브이로그가 궁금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개미들의 속도 두 배 빠르게 아닙니다. 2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